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함이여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아멘. 왕이 나오고 그들이 나오네요. 여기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악한 세력들을 이야기합니다. 풀무불에 들어갈 세력들, 원수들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그들의 열매를 땅에서 멸하리라. 후손, 열매, 씨, 자손 다 같은 말이에요. 악한 자의 자손을 의미한다. 또 태 열매를 말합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그렇게 자녀들을 잘 관리하고 양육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데 다 망가뜨리는 거예요. 그들의 씨가 자녀들이라고요. 또 시편 37장 28절을 보면 그들의 씨와 자손이 태어날 때와 같은 것으로 이해될 수 있다. 부모와 자식이 부전자전, 모전여전. 그들의 부모는 독사였고 그들은 뱀이었고 그들의 세대는 마귀의 자식들이었다. 행위를 따라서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3장에 보면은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독사의 자식들아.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은 지옥에 갈 사람들이에요. 예수님 시대의 원수들이죠. 그래서 화 있을진저가 7번 마태복음 23장에 등장합니다. 세례 요한이 그들의 영을 판단하는 것이나 예수님께서 진단하시는 것이 같아요. 예수님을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 사람들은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죠? 인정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하나님과의 적대적인 관계에서 바꿀 수 있는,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예요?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겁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라고 하는 것은 예수 믿으라는 얘기예요. 예수 믿어야지. 예수 안 믿어가지고서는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고 이야기한들, 자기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한들 천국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믿지도 않는데 뭐 혈통적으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그랬죠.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예요. <clears throat> 믿음이 있어야 천국 가는 거지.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천국 가요?
이것이 가슴에서 절절히 깨달아지는 사람들은 자녀들이 예수 안 믿으면 막 속이 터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울부짖고 이러는 거예요. 누구처럼요? 다윗이 압살롬을 위해서 울은 것처럼. <clears throat> 우리 어쨌든 간에 하나님 앞에 자녀들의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믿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좋은 열매는 뭐예요? 성령의 열매이고 빛의 열매이고 선한 열매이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이고 다 똑같은 말이에요. 인내로서 결실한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열매, 이게 좋은 열매예요. 그게 뭐예요? 믿음이지요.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 앞에 창고에 들어질 거 아니에요. 곳간에, 천국 곳간에 알곡이 들어진다고 할 때 그 알곡은 뭐예요? 공부 잘해서, 돈 많아서, 잘 입어서요, 좋은 집에 그거 전혀 관계없다 했죠. 마음 착해서요, 그거 아니라고요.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예요. 아이, 우리 자녀들 너무너무 성실하게 잘 사는데 그거와 관계없어요. 예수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를. 예수를 믿어야 천국 갈 거 아니에요. 믿지 않는 것이 그래서 죄라고 그랬죠. 죄 중에서 지옥 갈 거라고 요한복음 8장 24절, 죄 중에 죽을 거라고 말씀하여요. 요한복음 8장 24절에요. 몇 주 전에 찾아봤어요. 마귀의 자식이 누구 어떤 일을 할까요? 보세요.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라. 그들의 후손 이게 다 마귀 자식이란 말이에요. 좋게 얘기해서 마귀 자식이지 독사의 새끼지 뭐예요. 독사의 새끼더라고요. 우리는 강아지 새끼라고 해도 기분이 나쁜데 독사의 새끼라고 그러면 아이고, 그래도 강아지는 개는 그래도 귀여운 구석이 좀 있어. 그런데 이 마귀의 자식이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사울이 사도 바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혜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에요. 말씀을 듣는 사람들. 이 마술사 엘루마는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아유, 교회 가지 마요.
교회 가면 밥이 나와요. 돈이 나와요. 돈이 돼요. 그렇지. 뭐 그렇게 백날 얘기해. 그 말에 또 어떤 사람은 또 연동돼 가지고, 예? 그 말에 흔들리는 사람들도 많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서. 예? 아버지 교회 다녀서 잘 된 게 있어? 가만히 생각하니까 또 그런 것 같거든. 아이고. 교회나 제대로 다녀야지. 예? 자식들 말 듣고 또, 예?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도 많아요. 너무너무 그게 안타까운 거예요. 그것이요, 자기 영혼에게 얼마나 그 해로운 일을 하고 있는 건데요. 중심을 정확하게 잡고, 예? 마음을 딱 정해서 신앙생활 하셔야지. 그냥 물에 술 탄 듯, 술에 물 탄 듯, 그냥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예? 물 위에 떠 있는 부초와 같이 이리 가고 저리 가고 부화뇌동 돼가지고 이 말에 흔들리고 저 말에 흔들리고, 아니 흔들릴 수 있는 말이 세상에 얼마나 많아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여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여기 모든 원수가 후손들이라고요. 그들의 자손을 다 이게 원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왕이 그것을 끊어버린다고 이제. 다 끊어버려 그냥 아주 다. 예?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두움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오늘날 갑자기 눈이 안 보인다고 생각. 아, 여러분들 이거 다락 지나가지고 이것만 하나 가리고 살아봐요. 아이고 선글라스 까만 거 끼고 한, 예? 몇 시간만 있어 보세요. 아니 한밤에 전등이 다 꺼진 방에서 핸드폰 찾으려고 하다가 가끔 어디 부딪혀 넘어지기도 하고 그래요. 쓰러뜨리기도 하고 쓸데없는 사람들 손 밟기도 하고 어둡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가장 먼저 관주가 나오네요. 이게 그들의 후손은 뭐예요? 악인의 자손이란 말이에요. 악인의 자손은 어떻게 된다고요? 끊으리로다. 그죠? 끊어진다고요. 영원히 끈떨어진 영이 되는 거예요. 반면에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라. 그 땅 어디요? 가나안 땅이고 영적으로 뭐예요? 천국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구절들은 악인들에게 성취되었는데 하나님의 진노의 날이 그들을 불태우고 뿌리나 가지를 남기지 않을 것이다. 어제도 봤어요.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뿌리까지 다 태워버린다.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뿌리가 있으면 싹이라도 올라올 거 아니에요? 뿌리까지 다 태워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어제 봤던, 에? 왕이 노하실 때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풀무불은 쇠를 녹이는 용광로를 얘기합니다. 에? 용광로. 기독교를 제외한 이교도 제국에서 모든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졌고, 이교도들이 땅에서 멸망할 것입니다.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이 멸망한다고 했어요. 그 따라가는 인생들도 멸망하는 거지. 어린 양이 출애굽, 죽음으로 출애굽할 때도 애굽의 신들이 다 심판을 받습니다. 이 땅에 예수님 오실 때 세상 신들도 다 심판받을 거예요. 뭐 신이 뭐 한둘이래야지. 네팔 같은 경우는 뭐 1억? 일본은 뭐 1억 2천? 아이고, 징그러, 징그러. 예? 심판하시는 날, 끊어지는 날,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매. 별들이 땅에 떨어진다고요. 예? 베드로후서 3장에도 나옵니다. 불로 다 그냥 불살라 버릴 거예요, 그냥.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짐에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에 틈에 숨어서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려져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 우리들은 뭐예요? 구원의 큰 날이에요. 이 날이. 아시겠죠? 이 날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진노의 큰 날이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뭐예요? 기쁨의 날이고 구원의 날이고 감사의 날이고, 예? 부활돼서 천국으로 가는 날이에요. 반드시 우리 두 눈으로 다 보면서 천국 가서 볼 거예요. 예? 예수 잘 믿어야 돼요. 예수 믿는 것이 어떤 사람들은 뭐 그냥 무슨 뭐 취미상 그거 아니라 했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악한 여자 이세벨 곧 적그리스도 창녀를 벌하고 그녀의 자녀들을 죽음으로 죽일 때 이 일은 성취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23절에서 그 말씀이 나와요. 이세벨을 네가 용납해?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이 이세벨을 다스렸던, 이세벨을 주도했던 그 영이, 예? 그 영이 지금 신약 시대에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똑같아요. 이세벨의 영이 이단 세력들 가운데 있어요. 그게 뭐예요? 음행을 뭐예요? 꾀어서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다. 행음하게 하고, 우상은 뭐예요? 영적 행음이에요. 또 행음은 뭐예요? 육신적인 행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런 것에 영향을 받지 않게 해달라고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될 줄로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아, 이 무당집에 어떻게 믿는 사람들이 가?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왜냐하면 그게 재밌거든요. 죄의 낙이 있어요. 죄의 낙. 낙이라고 그래요. 죄의 낙을 그리스도와 함께 받는 고난보다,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 받는 것을 죄의 낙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모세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더라. 그죠? 그거예요. 히브리서 11장 모세를 잘 보세요. 장성하여, 장성했다는 거 하는 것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예요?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 될 때 장성한 믿음의 충만함까지 이룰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장성한 믿음. 모세는 예수님을 잘 알았어요? 몰랐어요? 모세 오경을 통해서 이는 모세가 곧 내게 대하여 기록했다라고 요한복음 5장 39절에 써 있어요. 믿음 생활하면서 성경을 모르면 그것은 재앙이에요. 재앙. 그러니까 시험 문제를 못 푸는 거예요. 시험이 뭐예요? 우리에게는 시험이요. 시험 그야말로 똑같아요. 시험을 통과하지 못해. 그래서 시험에 들어서 떠난 인생들이 너무나 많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신앙생활 하면서 시험에 들어서 떠난 인생들이 너무너무 많아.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해 주신 것과 같이 만 가지의 핑계가 있어요. 교회 다니지 않으려면, 아, 제가 시간이 없어서요. 아, 사업장이 있어가지고요. 아, 제가 결혼해가지고요. 예, 밭에 가서 일해야 되거든요. 아이고, 이유요? 핑계 댈 거 무지개수요. 그래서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해 주신 거예요. 어디 빠져나갈 틈이 있어요, 없어요? 예수 믿지 않기로 작정해서 빠져나갈 수 있는 틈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하셔야 돼. 없어요. 그것은 자기 합리화예요. 내가요, 바빠서요. 회사에서 너무 바빠가지고. 내 고개는 끄덕끄덕 그래.
그렇지. 그리고 많은데요. 신앙생활 한 거 보면 정말 엉망이에요, 엉망. 갈수록 정말 말씀을 의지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떨어질까 봐 두려워하고, 예? 믿음 생활 못 할까 봐 막 전전긍긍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거꾸로요. 예? 괜히 또 교회에서 또 열심히 하면 어떻게 하지? 별 걱정을 다 하시네. 별 걱정을 다 하네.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 하나님 앞에 정말 열심히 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환경을 그렇게 지배해 나가시면 되는 거야. 응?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후손들 멸함이요. 후손들을 멸망한다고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시는 자인 줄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그냥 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이 말씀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각 사람의 마음의 뜻과, 에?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다 아신다고요. 그래서 어떤 인생이 이렇게 멸망할까요? 이세벨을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렀을 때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 이스르엘에 이르러 내게 나오라 하였더라.
왕자 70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70명을 붙잡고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왕자들을 양육하는 귀족들이 왕자들의 머리를 잘랐다니까요. 몇 명이요? 70명이에요. 70명. 그거 어떻게 했어요? 광주리 두 개에 담았다니까요. 이게 누구요? 이 잘림받은 사람들이 누구? 이세벨의 아들들이요. 예? 아합의 자식들이요. 아합과 이세벨은 악인이요, 의인이요.
악인 정도가 아니라 이 인생들은 없어져야 되는 인생들이. 전혀 도움이 안 돼. 저 김일성 일가랑 똑같은 거예요.
공산주의자들이 그렇게 가르친대요. 남한의 십자가를 없애지 못해서 우리가 통일을 못했다는데. 자, 그럼 이 땅에 오면은 십자가를 내두겠어요? 없애버리겠어요? 예? 공산주의자들이 그렇게 얘기해. 남한의 십자가를 없애가지고 우리가 통일을 못 시킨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제가 직접 들었어요. 인터뷰하는 거를.
절대로 용납할 수가 없어요. 역사는요, 항상 제 길로 갑니다. 시간은 누구 편이에요? 하나님 편입니다. 그래서 사필귀정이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짓은 통할 수가 없어요. 반드시 진실이 이깁니다. 반드시 진실이 이깁니다. 백날 해봤자 안 되는 거예요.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이르되 두 무더기로 쌓아 내일 아침까지 문 어귀에 두라 하고. 죽기 전 어제까지요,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예? 왕자들이요, 교육도 잘 받았어요. 잘났을까요? 못났을까요? 잘났습니다. 잘 입고 잘 살았어요. 그것도 왕궁에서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그게 끝이에요. 그게 끝이에요. 목이 잘리면서 어디 가는 거예요? 음부에 떨어지는 거예요. 음부에 떨어지는 거예요. 이세벨의 자녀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다 풀어주는 거예요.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그래서 예후가 이렇게 혁명을 잘 일으키니까 하나님께서 예후대에서 몇 대? 4대, 자손 4대가 왕을 해먹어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4대, 5대까지 왕을 해먹은 사람이 없어요. 우리들도 복을 받을 일을 하셔서 우리의 후대들이 복받는 자리에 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받을 일을 하셔야 돼요. 복받을 일을. 혁명적인 그 신앙생활 하시라고. 그냥 대충 감상하는 정도의 신앙생활 하지 마시라니까요. 신앙생활을 그냥 무슨 감상주의적에 빠지시면 안 돼. 또 보세요. 시편 104장, 109장. 죄인들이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은 다시 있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그리고 자, 시편 109장 13절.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끊어지고 또 나오죠. 그러면 어떤 자손이 끊어지냐 이거예요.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생명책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12명의 제자들 명단 가운데 있다가 하나가 빠져나갔어. 그게 누구예요 지금? 가룟 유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아이고 무서워라. 응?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사도행전 1장 20절에요. 이 말씀 그대로. 아니 가룟 유다가 가만히만 있고, 에? 문제만 일으키지 아니하면요, 예수님 제자가 돼서 보호자 주변에 있어가지고 12장로 있죠? 그게 제자들의 제자들, 구약의 장로, 신약의 교회의 숫자, 그게 제자들이요. 12 보좌에 앉아서 너희들 다스릴 거야.
그 어마어마한 그 자리를 빼앗긴 거예요. 자, 직분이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자기 몸을 어떻게 했어요? 곤두박질 쳐가지고 창자가 터져나오고 아겔 다마 피밭이 돼버렸어요. 이것을 가룟 유다를 다윗은 다 봅니다. 다 봐요. 다 봐. 그러니까 신앙생활 잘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잘 해야 되는 거예요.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그래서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여기 악인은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착해도 필요 없어. 별로 의미가 없어, 그거는. 밑으로 그 뿌리가 마르고 위로는 그의 가지가 시들 것이며 끝난다는 거예요. 그는 광명으로부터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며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풀 한 포기 안 날 거래. 아이고 무서워. 그렇게 하고 이거 보세요. 이사야서 14장에 써 있어요. 여기 관주를 보면 그 나라를 또 하나 딱 정해줘요. 인물을 보여주고 나라를 정해줘요. 나라를 보여줘요. 한번 어떤 나라가 멸망하는지 봐라. 그게 뭐예요? 바벨론의 멸망입니다. 바벨론이 악한 나라예요. 예? 네가 땅을 망하게 하였고 네 백성을 죽였으므로 그들과 함께 안장되지 못하나니 악을 행하는 자들의 후손은 영원히 이름이 불려지지 아니하리로다. 이 자손도 후손, 후손 똑같이 나오네요. 끊어진다고요. 영원히 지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영원히 지옥에. 예? 시편 34장 16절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아, 주님의 얼굴에서 막 해같이 빛난, 해보다 더 밝다 있어요. 여러분 해를 잘못 봤다가요 눈 실명됩니다. 실명돼요. 해보다 덜 밝은 빛이야 예수님 얼굴은. 아이고야, 무서워서 쳐다보겠냐고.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 악한 길에서 떠나지 아니해요. 이 일이 여로보암의 집에 죄가 되어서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었더라. 여로보암 가정을 또 조명합니다. 아합의 가정을 보고 이세벨을 보고 또 여로보암도 또 보여줘요. 이렇게 해서 입체를 통해서 보란 얘기, 입체적으로. 그렇게 해서 여로보암이 어떻게 망가졌는데요? 아니, 다윗을 따라가. 예수 잘 믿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보니까 너 하는 거 보니까 악을 행했더라. 다른 신을 만들고 우상을 부어 만들었어. 나를 내 뒤에 버렸어. 거름더미를 쓸어버린 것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응?
그 아이가 죽을지라. 이게 누구요? 아비야요. 아비야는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습니다. 이 한 사람만 예수 믿은 거예요. 아비야만 예수 믿은 거예요. 선한 뜻을 품었다는 것은 예수 믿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약한 집에서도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예수가 없으면 그냥 떼거지로 그냥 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집안 자녀들이 아비야와 같이, 우리는 또한 예후와 같이 혁명적인 신앙생활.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정말 완전히 바뀌어 보이는 그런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 자녀들이 복을 받고 우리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 돌리는 그러한 소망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